여기서도 예전에 물고기 많이 잡았었는데 목욕도 하고 여름에는. 아, 이쪽으로 못 내려가네. 아, 저쪽으로 사다리 하나 있는 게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네. 발이나 한번 담글까 싶은데 물이 깨끗하네. 맑네. 맑어. 예전에 여름에는 샤워를 이렇게 뭐 옛날 말로 시골에서 무슨 샤워예요. 그냥 목욕이지. 집에서 안 하고 여름에는 다 이런데 저렇게 보, 저거는 조금 작은 보인데 또 큰 보도 있거든요. 저렇게 물은 저기서 밤 되면은 목욕하는 사람들 많았어요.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.